CC-1877 파이오니아 새틴 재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위를 보시면 이렇게 패턴 중에서 125번부터 130번까지가 새틴 재봉이에요. 가장 기본이 되는 이제 문양 재봉인데, 이걸 봉제해보고 제가 확장 버튼을 눌러가지고 한번 문양도 이렇게 확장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노루발은 이렇게 F 노루발을 장착해 주시고요. 뭐 문양을 하시거나 뭐 글자를 파실 때 이 노루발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 노루발을 제거해 주시고, 뭐 제거하실 때 미싱을 꼭 잠그셔 가지고 해 주셔야지 안전합니다. 그래서 꼭 잠근 거 확인하시고 좀 교체해 주시고요. 이렇게 내려가지고 장착을 해주시고 위치를 밑으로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자, 그리고 잠금 풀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모드 2번에 125번을 한번 세팅할 건데요. 자, 마찬가지로 모드 누르시고, 자, 위에 선택창 활성하셔가지고, 제가 문자를 잘못 눌렀네요. 모드 2번 선택창 활성해가지고 이렇게 125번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자, 원단 이렇게 집어넣으셔가지고, 자, 봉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고정하시고, 자, 정리하실 때는 문양 같은 경우는 그냥 스타트 버튼 눌러버리면 문양이 끝까지 완성이 안 돼요. 그래서 정리하실 때는 여기 위에 그 자동 완성 버튼 눌러가지고 정지를 해주셔야지 문양이 끝까지 완성이 되고 멈춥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보니까 문양이 끝까지 완성되고 멈췄죠. 그래서 일반 문양 재봉할 때는 정지하실 때 요거를 꼭 이용해 주시고요. 자, 지금 보니까 문양이 일정하게 이렇게 나왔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액정창 보시면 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시가 하나 더 있어요. 2 이렇게 나오고 곱하기 1 돼 있죠. 그래서 오른쪽에 버튼 보시면 이게 확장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액정창이 곱하기 3, 4, 5 이렇게 5배까지 늘어나요. 그래서 저는 좀 비교를 위해서 5배까지 설정을 하고 다시 한번 봉지를 해볼게요. 자, 바로 왼쪽에다가 오른쪽에다가 제가 봉지 다시 해볼게요. 자, 자, 보니까 자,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문양 넣으실 때 가까이 있다고 그러면 괜찮겠지만 멀리 있는 경우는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확장하셔가지고 쓰시면 멀리 있는 것도 이렇게 문양이 좀 나오게끔 봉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